효와 기를 통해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오돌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을 맞아 모처럼 의미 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직접 출연하지는 않고요. 음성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다. 우리가 가는 길을 알 수가 없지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연설가인 지그지글러가 비행기를 타려고 공항으로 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서 도로 한복판에 갇히고 말았지요. 그는 매우 예민해졌고 비행기 출발 시간이 가까이 다가오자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강연인데 어쩌지? 이내 초조함은 공포심으로 변했습니다. 예상대로 공항에 이르자 비행기는 이미 이륙한 뒤였고요. 지그지글러는 비행기를 놓치고 나서 분노했지요. 순간 짜증도 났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작 비행기를 놓치고 나니까 할 일이 없어졌어요. 우두커니 공, 공항 의자에 앉아 있다가 그러다가 뭐 얼마 시간이 좀 지나가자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바쁘게 살아서 뭐하나 하는 생각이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평생을 살아온 지난 인생을 곰곰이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자 분노는 이내 누그러졌고요. 마음속에 여유를 되찾은 지그지글러는 남는 시간을 휴가처럼 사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공항을 둘러보면서 느긋하게 점심 식사도 하였지요. 이게 얼마만인가? 맛을 음미하며 즐기는 식사, 식사 시간이 대체 얼마만인가? 식사를 마친 뒤 멋진 라운지 소파에 기대어 앉아 커피도 한잔 마시고 여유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순간 문득 사랑하는 가족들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간 바쁘게 사느라고 연락 못했지요. 휴대폰을 꺼내고서는 가족 한 명 한 명과 통화를 나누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가족들과 대화를 나눈 것이 까마득한 옛일 같았지요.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통화를 끝내자마자 공항에 설치된 티비 모니터에 갑자기 급보가 날아들었습니다.
조금 전 자신이 놓친 비행기가 막 추락했다는 다급한 소식이었습니다. 앵커가 말하기를 살아남은 승객은 단 한 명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도대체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그는 뭔가를 깨닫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연설가인 지그 지글러가 이 스토리의 주인공입니다. 그런 말합니다. 우리는 끝을 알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지요. 인생은 새옹지마, 전화위복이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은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꼭 뭐 해야 될 일인데, 아, 그게 되지 않았을 때 낙담한 적이, 아, 저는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살고 보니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오히려 그게 제게 덕이 된 경우도 많았습니다. 하는 일이 잘 안 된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어 한 해를 맞이합시다. 올해는 여유와 긍정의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휴가기를 통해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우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